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2nt TV의 2NT고요. 여러분들은 농구를 좋아하십니까? 저는 농구를 무지무지 좋아합니다. 근데 옛날에 깁스했던 거 아시죠? 깁스 때문에 제가 또 농구를 그만두게 되어서 너무 속상했습니다. 하지만 언제 어디서나 휴대용으로 즐길 수 있는 이 농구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이 친구입니다. 자, SHOOT 미니 농구대라는 게임인데요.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튕겨서 골을 골인해봐요. 이렇게 돼 있는데, 휴대용, 놀이용, 어디서나 슛골, 초점, 초점. 8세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초점, 초점. 초점. 색상은 다를 수가 있대요. 얘는 초록색이네요, 안에가. 아, 이 색깔이 예쁜데. 자, 품명은 미니 농구 게임이고요. 수입 판매, 좀 맞아라. 초점 좀 맞아라. 됐다. 수입 판매원은 대성이고요. 재질은 플라스틱이고요. 제조 공명, 아, 역시 중국에서 만들어졌군요. <laughs> 자, 그리고 제조년월은 뭐 5월에 만들어졌네요. 이번 연도에 5월에 만들어진 거면 뭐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근데 중국 이게 밑에가 테이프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테이프가 안 붙어졌어요. 그래서 조금, 네. 사용 연령은 8세 이상입니다. 이렇게 뭐 됐고요. 자, 그러면 지금 빨리 살펴보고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개봉 한번 해보도록 하죠. 미니 농구대. 이렇게. 오, 이렇게 돼 있네요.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렇게. 아, 요게 수납장인가봐요. 맞나, 수납장? 아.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농구공이 두 개 들어있고요. 농구공 굉장히 가벼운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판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농구공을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농구 골대.
엥? 이건 막대기? 또 이상한 거. <laughs> 그리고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일단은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나 알아야지 할 거 아니야. 저기요? 저기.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끼우는 건가 봐요. 맞네. 여기다 끼우는 거네. 이렇게 해서 뭐야, 이거 농구볼도 어디다 놓는 거야? 잠깐만. 이게 하기가 어렵네. 이렇게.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날라갔어요? 자, 뭐야. 자, 어떻게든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다 끼우는 거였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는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얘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이렇게 끼우는 거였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튕겨서 하는 건가 봐요. 자, 이번엔 제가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딴, 따란딴, 이렇게. 다음 공은 여기다 이렇게, <laughs> 못하겠고요. 자. 아, 아깝군요. 에이, 이렇게. 아! 아깝고요. 뭐야, 날아갔어. 날아갔어요, 날아갔어요. <laughs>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와. 자. 농구대가 참 그냥 까다롭네. 농구대가 참 까다롭네. 아, 그 대신 여기 들어갔네요. <laughs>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제가 보기엔 이게, 아, 에! 아, 못하겠습니다. 자, 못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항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